안녕하세요, 생활앵커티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짠! 파래탕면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 파래탕면은 편스토랑의 네 번째 음식이고요. 제가 이제까지 마장면 먹어보고 파이는 제꼈어요. 파이는 제끼고, 그리고 세 번째가 떡죽빠빠오 먹어봤고요. 근데 마장면 완전 실패했고, 파이는 사람들이 그 구분이 좀 있긴 있지만, 호불호가 있긴 있지만 저는 그냥 무시했어요. 그리고 떡죽빠빠오 생각보다 마장면보단 괜찮았지만 음, 가성비는 좀 떨어진다? 이 정도. 자, 이번에는 파래탕면 네 번째 음식인데 과연 어떻게 나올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내용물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내용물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파래탕면 일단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래탕면, 파래탕면 이렇게 있고요. 자, 일단 분말 소스와 분말 스프와 건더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면 파래탕면이기 때문에 면 색깔은 파랗게 돼 있고요. 그리고 한번 건더기는 어떻게 돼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더기 스프입니다. 건더기 스프. 일반 스프보다는, 건더, 건더기 스프보다는 조금 큰 정도. 네. 자, 스프면은, 자, 스프. 자, 분말 스프는 약간 녹색깔? 녹색깔이 나고 있습니다. 냄새는요, 새우, 새우 냄새가 나고요. 약간, 음, 그냥 엠에스지 냄새가 납니다. 자, 그럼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 면을 꺼내면, 면을 꺼내보면 여기 안에도 건더기 스프가 별도로 있다는 거. 탈탈탈탈탈탈 털고, 자, 스프는 면 안에, 면 안에 들어있는, 면 안에 들어있는 이 야채 스프와 그리고 해물같이 생긴 새우 등등 해산물 스프가 들어있고, 그리고 녹색깔의 스프가 들어있다는 거. 자, 그러면 다시 넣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익은 것 같고요. 자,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국물 색깔은 라면 색깔보다는 연해요. 전체적으로 약간 푸른 색깔이 있고 면발도 마찬가지로 푸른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냄새는 음, 일반 매콤한 냄새는 아니에요. 일반 매콤한 냄새는 아니고요. 제가 한번 국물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음, 생각보다 매우 자극적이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해물, 해물 맛이 나는 것 같고, 뭔가 그 해물탕면에다가, 솔직히 해물탕면에다가 물 섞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해물탕면이 엠에스지 맛이 더 나, 많이 난다면 이건 조금 좀 달라요. 하지만 특징은 아까 보면 그런 게맛살 같은 게 들어있었거든요. 이 게맛살 같은 게 들어있었는데 좀 더 해물이 씹히는 느낌? 사실 근데 이건 단가는 얼마 안 되겠죠. 기존 편스토랑이 같은 편스토랑 음식 같은 거는 원래 삼천칠백 원 또는 뭐 이천 원 후반대였는데 이번에는 천오백 원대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적으로 봤을 때는 좀 우수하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면이랑 김치랑 먹으면 맛있어요. 왜 그러냐면 김치가 맛있거든요. 김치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약간 저희 집에 있는 조금 익어가는 김치인데 김치가 맛있어요. 이거는 총각김치요. 아직 아삭함이 살아있고요. 아, 지금 이거 라면을 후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김치를 후기를 하고 있네요. 그, 지금 제가 먹어보니까 음, 딱히 대단한 맛은 아니에요. 국물이 시원한 맛은 있는데, 시원한 맛은 있는데 굳이 엄청 대단한 그런 맛은 아니기 때문에 음, 좀만 더 먹어볼게요. 자, 면, 면 있고요. 국물 색깔은 약간 빨간 색깔이 남죠. 빨간 색깔이 보이긴 하는데 실제 전체적으로는 약간 녹색? 녹색 느낌이 강합니다. 면이 뭐 탱탱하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냥 다른 면발이랑 똑같아요. 다른 면발이랑 다 크게 다르지는 않고요. 제가 좀 먹어보니까 이제 알겠어요. 자, 총평할게요.
파래탕면, 파래탕면은 일반 라면과 크게 다르지 않고요. 오히려 약간 밍밍한 맛이 강하다. 오히려 더 밍밍한 맛이 있고 전혀 특별한 맛은 아니다. 어, 가성비로 따진다면 그냥 일반 라면이에요. 일반 라면인데 약간 기존에 그 엠에스지가 많이 들어가 있고 좀 더 고급진, 그 고급지었다기보다는 좀 진한 맛을 원하신다면 비추합니다. 자, 이상 생활의앵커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